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칼럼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선거 전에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정상을 되찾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예선전을 통과하기 위한 비정상적인 캠페인을 펼쳤다면요, 지금부터는 아주 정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서는 안 되기 때문에요. 그런 정상적인 캠페인 이제 막 시작합니다. 막말을 쏟아내고요, 치고받고 심지어는 싸움박질을 하면서 미디어의 주목을 끌어오고요. 그런 전략으로 공화당원들만 상대했습니다. 그게 당 경선에서는 경쟁력이었습니다. 지금부터의 선거 캠페인은요, 이제 차원이 다릅니다. 상대가 명확하게 졌고 목표가 구체적으로 눈에 보입니다. 이제부터는 자기 당원들만 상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내 경선에서는 당 안에 새로운 유권자를 늘려나가서 이길 수 있었지만요, 이제는 구체적으로 이슈 경쟁을 해야 하고요. 정강정책이나 그리고 정책 설명을 하면서 정치인의 면모를 보여야 합니다. 상대가 정해졌고 목표가 뚜렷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선 통과를 성공시킨 1등 공로자지만요, 교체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그래서 캠페인 책임자를 바꿨습니다. 정치 지도자로서 깜도 안 된다고 말을 듣던 트럼프의 정상적인 캠페인을 보면서 이제부터 우리가 그를 평가하고 판단해야 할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잘 준비된 대통령감, 누가 얘기해도 이걸 인정합니다. 힐러리 클린턴. 이제 이 힐러리 클린턴과 구체적으로 일전을 벌려나가는 트럼프의 진짜의 모습이 여러분 정말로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의 실력을 이제 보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언제부턴가 유권자는요, 후보에 관해서 매체를 통해서 보여주는 대로만 보고서 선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권자들에게 후보를 이리저리 꾸며서 보여주는 그런 선거 전문가들, 그런 선거꾼들 눈속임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면서 투표를 해왔습니다. 도저히 후보를 정확하게 그 사람 됨됨을 알 방도가 없었습니다. 선거꾼들에 의해서 세상이 점점 더 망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 아닙니다. 유권자들의 선호도에 맞추어서 선전 홍보를 하기만 하면 됐습니다. 후보 실제의 모습은 그렇지 않더라도요, 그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서 선전 홍보를 했습니다. 본선거전에서는 민주공화 양당의 선거꾼들이 그렇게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범국민들의 지지를 받도록 하는 그런 것, 그렇게 해야만 이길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도 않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제도는요, 투표에서는 저도 선거를 이길 수 있는 방도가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여러분, 2000년 대통령 선거전에서 공화당의 조지 부시 대통령은요, 국민투표에서는 거의 한 60만 표 이상의 차이로 앨고어한테 졌습니다. 그는 대통령 선거인단에서 이겼습니다. 그렇게 해서 백악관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인데요, 본선거전에선 이겨야 할 곳에서만 이기는 선거를 해야 됩니다. 50개 중에서요, 그러한 주가 꼭 10개 주 정도입니다. 그 주를 우리가 swing state라 그렇게 여기고요, 경합주라 그렇게 부릅니다. 오하이오, 아이오와, 버지니아, 네바다, 플로리다, 위스콘신, 콜로라도, 노스캐롤라이나, 그리고 펜실베니아, 뉴햄프셔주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캘리포니아나 텍사스 그리고 우리가 사는 뉴욕 등에서는요, 양 후보가 아무리 잘해도요, 선거운동을 많이 한다 해도 이미 정해진 게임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주가 예비 선거전에서나 경쟁이 컸지요. 이제 본 선거전에선 선거가 거의 없습니다. 위에 10개 주에서만 대통령 선거전이 집중됩니다. 그래서인데요, 지금부터 선거를 여러분께서 잘 보려면 위에 10개 주만 들여다보면 되는 겁니다. 선거 전문가들이, 다시 말해서 선거꾼들이 가장 회피하는 후보는요, 지지율 변동이 없는 후보입니다. 승리할 가능성도 지지율의 변동이 있어야 뭐가 문제인지 알고 대책을 세워나갔기 때문입니다. 지금 트럼프와 힐러리의 지지율 비교해서 그 차이가요, 한 15% 두 자리 이런 격차가 벌어졌다고 하지만요, 이것은요, 힐러리의 지지율은 고정돼 있는데 도널드 트럼프의 지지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힐러리가 높은 거, 그런 결론이 난 겁니다. 트럼프가 지지율을 올리면 그것은 이미 제자리가 되는 겁니다. 지지율의 변동은 지지율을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더 이상 지지율을 늘릴 방도가 없는 고정 지지율은요, 이거는 방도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선거를 이러한 조건을 감안해서 봐야 옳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힐러리 클린턴이 도널드 트럼프를 10% 이상의 차이로 앞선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전국적인 지지율이고요. 그리고 그 차이는 힐러리 클린턴의 지지율이 올라갔기 때문이 아니고요, 트럼프의 인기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에 10개 주의 지지율을 봐야 하고요. 지지율의 변동이 있는지를 지금 살펴봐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인데요, 트럼프 캠프는 아주 영악스럽게 캠페인을 10개 주에서만 펼치고 있습니다. 아니면요, 아직 후보를 결정하지 않은 우리 같은 소수계들, 그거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모여서 그를 강하게 비판하고 평가해야 합니다. 그래야 한인 유권자 그룹이 양 후보의 눈에 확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국의 한인들이, 전국의 한인 유권자 활동가들이 워싱턴에 모입니다. 7월 6일부터 2박 3일입니다. 모든 준비를 해놓고 여러분들이 참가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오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트럼프 측과 힐러리 측을 불러다 놓고서요, 목소리를 우리가 높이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워싱턴으로 모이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